얼굴 보고 기운이 좋은 세 명을 뽑아주세요.
뭐가 하면 되는 거야? 아. 여기 첫 번째 십일 번.
어.
골키퍼 뽑은 거 아니야 또 혹시 이렇게?
아, 골키퍼는 안 넣었어요, 제가.
아, 그래요? <laughs> 뭔가 재빨라. 굉장히 노력을 보상받았다. 스타성은 십일 번이 갖고 있거든요. 첫 번째 얘기했던 사람.
네네네.
근데 운기는 십 번이 더 좋아요. 이 사람은 근데 천부적인 좀 재능이 있지 않아? 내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은 타고난 사커 같은데 골을 넣는 순간이 결정적인 순간이 들어온다. 안녕하세요. 김포에 살고 있는 가신내림 백마장군 주현신당 주현입니다.
선생님, 축구 보세요?
아니요.
축구 관심 없으세요?
야구 이천이 월드컵 봤죠?
저번 월드컵 보셨어요? 이천이 월드컵이요? <laughs> 지금 이십이 년도예요. 이번 월드컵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제가 임의로 열두 명의 선수들의 사진을 가져와 봤어요.
이름 모르는데 나 하나도.
아니, 상관없어요?
그냥 얼굴만 보고 하면 되는 거야.
얼굴 보고 기운이 좋은 세 명을 뽑아주세요.
아, 알았어, 알았어.
네.
음, 지금 봤을 때는 조금 기운이 좋은 사람이 여기 첫 번째 십일 번.
어.
골키퍼 뽑은 거 아니야 또 혹시 이렇게?
아, 골키퍼는 안 넣었어요, 제가.
아, 그래요? <laughs>
그분이 누군지도 모르세요? <laughs> 그분 유명한 사람인데.
어머. 아, 그래요? 이 남자가 조금 기운이 좋아요.
네. 아, 그래요?
이 남자가 뭔가 재빨라.
오, 맞아요.
뭐 그래요?
어.
뭔가 날쌘돌이 다람쥐 같이 뭔가 재빠르고 운이 조금 좋아요. 어, 이 사람은 내가 봤을 땐 노력도 있지만 운빨도 좀 있었다. 어, 예를 들면 누구 눈에 들었다. 어, 내가 조금 좋은 스승을 만났다. 이런 소리를 좀 할 수 있는 사람.
네.
근데 노력도 했어. 굉장히 열심히 사는 사람이에요.
노력파.
굉장히 노력을 보상받았다.
어, 그래요?
음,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컨디션이 조금 어, 컨트롤을 좀 잘했다. 그 다음 운기로 봤을 때는 어, 잠깐만, 아, 너무 많아갖고. 십 번.
어, 이재성.
이분은 조금 뭐라면은 남한테 도움이 된다.
오, 오, 오,
그래요? 아, 진짜? 어, 오. 이분은 굉장히 이, 이걸 주고 이걸 잘하는 것 같아. 또 여기를 받는 걸 또 잘하는 것 같고, 가슴에 자꾸 공이 여기 들어온다. 남한테 조금 시너지를 주고 응원을 주는 사람, 기운을 주는 사람이다라고 보고, 이 남자도 조금 골을 넣는 순간이 결정적인 순간이 들어온다. 만약에 이 첫 번째는 뭔가 와다다다 해서 콩 넣는다 그러면은 이 남자는 뭔가 툭 쳤는데 톡 들어갔다. 뭐 이런 느낌이 있지. 십일 번하고 십 번이 기운이 좋다. 그리고 나머지 또 한 분은, 아, 이 둘이 아리까리하네. 요분도 조금 열정인 분이거든요.
어, 맞아요.
이분, 근데 이분하고, 이분하고 좀 배팅이에요.
네네네. 어, 어, 그렇구나.
결이 비슷하고 좀 승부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 둘이가 합심만 하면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낼 거예요.
오,
근데 이 둘이 성격이 좀 안 맞아.
아, 그래요?
이 두 분이 내심 서로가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아.
아, 그래요?
안 그래요? 친하대요?
아니, 그건 모르는데, 그 축구 포지션상 바로 옆에 서 있어요.
아, 근데 이 두 분이 있잖아. 서로를 서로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조금 관계가 성격적인 트러블이 있고, 그리고 근데 똑같아서 싫어해. 비슷해요. 성향도 비슷하고 욱하는 것도 비슷하고 뭔가 발차기도 비슷하고 뭔가 많이 비슷한 계열의 사람 같다라고 느껴지고 약간 형제 같은 느낌인데 단합만 하면 대박 나요. 그래서 이 두 분은 싸우더라도 붙여놓는 게 좀 좋아 라고 보여줘서 제가 봤을 때는 세 명이라기보단 이렇게 하나 둘 세트 이렇게 되는 거지.
어, 손흥민 선수 뽑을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손흥민 요분은 내가 봤을 때는 지금 뭔가 지쳐 있어요. 그리고 구설이 많았나? 요번 연도에? 억지로 집중해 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조금 다칠 수 있거나.
최근에 다쳤어요.
아, 아 그래요?
어,
아이, 걱정하지 마세요. 또 일어납니다. 재활도 하고 또 자기가 또 자기 살 길 찾아요.
지금 뽑은 사람 중에 제일 기운이 좋은 사람은요?
어, 제일 기운이 좋은 사람. 네. 스타성은 십일 번이 갖고 있거든요. 첫 번째 얘기했던 사람.
네네네.
근데 운기는 십 번이 더 좋아요.
오, 그렇구나.
음. 이 사람은 근데 천부적인 좀 재능 있지 않아? 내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은 타고난 사커 같은데.
아, 그래요?
왜냐면 십일 번은 노력형 같고 십 번은 좀 천부적인 재질, 그리고 약간 코치, 감독, 뭐 전략적인 어떤 계획, 이런 조금 머리가 비상하고 섬세하고 예민하신 분 같아.
어, 맞아요.
안 그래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어, 재밌네요.
아,
선생님이 축구를 아예 모르시는데 진짜 신기하게 거의, 예, 거의 맞추셨어요.
음. 아, 그래요? 음.
이렇게 어, 사진으로 봐도 그런 기운이 잘 느껴지나 해가지고.
사진으로 봐서 기운을 느낀다기보다 그냥 들리는 대로.
아, 들리는 대로.
못 모르고 얘기하지. 뭐, 뭐 사주 주면 알아. 뭐 생년을 준다고 내가 아나. 그냥 들리는 대로 얘기하는 거야. 그냥 느낌이 그냥 생각나는 대로 얘기하는 건데 맞은 거지.